책에서는 조선 말기의 상황을 헬조선이라는 인터넷 밈으로 표현할 정도로 과감하게 진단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역사를 볼 때 조선왕조실록이나 승정원 일기 같은 정치 중심의 기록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일반 백성이나 서민들의 삶을 구체적으로 유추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십구 세기 조선에 들어온 천주교와 개신교 선교사들의 기록은 당시 상황을 이해하는데 매우 귀중한 자료가 됩니다. 이러한 선교사들의 기록은 조선 사회의 여러 문제를 낱낱이 지적하고 있습니다. 조정은 부패했고 나약한 왕을 등에 업은 척신들은 권력을 농단하고 국고를 고갈시켰습니다. 국고가 비자 정부는 매관매직으로 재정을 충당하였고 급료를 받지 못한 관료들은 백성들을 수탈하는 것이 당연시되었습니다. 중앙이 이러니 지방은 더 심각했습니다. 아전과 향리들도 구조화된 부패에 편승했고 조선 정부는 이에 사실상 손을 놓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정치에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경제는 이미 붕괴되어 있었고 선교사들은 조선 사람들의 열악한 의복과 주거 환경을 지적했습니다. 교육도 사실상 무너졌으며 무엇보다 조선 사람들의 삶을 가장 위협했던 것은 의료체계의 붕괴였습니다. 사회는 무기력에 빠졌고 술주정과 도박, 도둑질인 일상이 되었으며 여성들은 차별과 속박, 고된 노동에 시달렸습니다. 백성들에게 남은 유일한 희망은 미신뿐이었습니다. 이것이 선교사들이 바라본 헬조선이었습니다.